클린스만 감독이 이끄는 축구대표팀이 주장 손흥민 선수의 멀티곡 활약에도 불구하고 콜롬비아와 2대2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송기성 기자입니다. 콜롬비아 선수단이 교통체증으로 경기장에 늦게 도착하며 킥오프가 무려 21분이나 지연되는 등 다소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 시작된 클린스만 감독의 데뷔전. 팽팽한 경기의 흐름을 깬건 역시 주장 손흥민의 한방이었습니다. 전반 10분 상대 수비 실수를 놓치지 않고 골키퍼가 자리를 비운 사이 감각적인 왼발 감아차기로 시원하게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2017년과 2019년 평가전에 이어 콜롬비아를 상대로 3경기 연속 골을 터뜨리며 강한 면모를 이어갔습니다. 추가골도 손흥민의 몫이었습니다. 전반 추가 시간 상대 진영을 휘저으며 자신이 직접 얻어낸 프리킥을 이번엔 오른발로 깔끔하게 해결했습니다. 자신이 가장 믿는 공격수이자 팀의 주장인 손흥민의 멀티골 활약에 클린스만 감독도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손흥민은 이 골로 A 매치 최다 득점 3위와 프리킥 골 최다 득점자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기쁨은 오래 가지 않았습니다. 후반 2분 측면 수비가 허물어지며 로드리게스에게 추격골을 얻어맞은 데 이어 3분 뒤 비슷한 공격 패턴에 또 다시 무너지며 동점골까지 내주고 말았습니다. 세 골을 내주면 네 골을 넣어 이기겠다는 공격 축구를 표명한 클린스만 감독은 오현규와 이강인, 나상호를 투입해 공격진에 변화를 줘 계속 골문을 두드려 봤지만 결국 2대2 무승부에 만족해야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팀이 승리로 이끌어갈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는데 감독님, 첫 경기를 승리로 정식하지 못해서 좀 너무 아쉽고. 데뷔전 승리를 눈앞에서 놓친 클린스만호는 사흘 뒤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우루과이와두 번째 평가전을 치릅니다. MBC 뉴스 송기성입니다.